예, 반갑습니다. 국민의힘 김영록 의원입니다. 간첩법 개정안 처리 신속 촉구 건의안. 새해가 밝았지만 국가안보 법제는 여전히 걱정스럽다. 천구백오십삼 년에 제정된 형법 제구십팔 조 간첩죄는 그 적용 범위를 적국으로 한정하고 있어 변화한 안보 환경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 작년 십일월 간첩죄 적용 범위를 적국에서 외국 및 이에 준하는 단체로 확대하는 간첩법 개정안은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법안심사 제일 소위원회를 통과하였으나 더불어민주당의 갑작스러운 입장 선회로 답보 상태에 머물러 있다. 민주당 내부에서 법을 악용할 가능성에 대한 검토가 필요하다는 주장이 나왔기 때문이다. 민주당은 개정 자체를 반대하지 않는다면서도 언제 처리할지는 밝히지 않고 있다. 적국은 대법원 판례상 북한뿐이므로 다른 나라를 위해 간첩 행위를 해도 간첩죄로 처벌할 수 없다는 문제가 끊임없이 제기되어 왔다. 최근에도 국군정보사 소속 군무원이 블랙요원의 신분 등 군사기밀을 중국 측에 넘겼지만 북한과 직접적인 연결고리가 확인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간첩 혐의를 적용하지 못했다. 잘못된 간첩 조항으로 안보에 구멍이 뚫린 사례는 허다하다. 최근 중국인들이 국가정보원과 미국 항공모함을 드론으로 촬영하다 적발된 적이 있지만 항공안전법이나 군사시설보호법 위반 적용만 받았을 뿐이다. 중국의 반간첩법은 국가안보, 이익과 관련한, 관련과 문건, 데이터 등을 취득하거나 주고받아도 간첩행위로 처벌한다. 작년 팔월 초만 해도 민주당은 국민의힘은 민주당의 간첩법 개정에 협조하라고 했다. 그런데 같은 해 십이월 사 개월 만에 태도가 달라진 것이다. 법을 지키며 평범하게 살아가는 일반 국민에게서 악용을 우려할 이유도 없다. 그런데 민주당은 무엇 때문에 간첩법 개정에 찬성하다 미루는 것인지 도무지 납득할 수가 없다. 더 안타까운 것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더불어민주당 주도로 국가정보원의 대공수사권을 폐지하도록 국가정보원법이 개정된 이후 간첩수사 역량이 현저히 떨어지고 있다는 것이다. 국정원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 민노총, 창원, 제주간첩단 등 삼 대 간첩단 사건을 수사하면서 북한 연계 혐의자 백여 명을 포착하고도 수사를 진행하지 못했다. 작년 일월 대공수사권이 본격 폐지되자 경찰청 안보수사국이 국정원으로부터 넘겨받은 수백 건의 사건을 직접 검토하고 있지만 경찰 내부에서도 승진, 인사이동 등으로 간첩 혐의자 등을 대상으로 장기간 추적이 어렵고 대공수사 분야를 꺼리는 상황이다. 그동안 경찰도 대공수사 역량 보강을 위해 조직과 인원을 확보하는 등 노력을 해왔지만 국정원처럼 해외정보, 대북정보, 공작기법 등의 수사 장비 및 수사 구축이 갖춰지지 못하다 보니 여전히 어려움을 겪고 있다. 현재 국정원은 수사권이 없어 조사권만 남은 상황이다. 간첩에 대한 정보가 있어도 이 조사, 이 조사만 가능할 뿐이다. 이는 간첩이 눈앞에 있어도 잡지를 못하는 꼴인 것이다.
국정원이 간첩단 관련자도 수사할 수 없는 나라, 간, 간첩단 조직이 꺼리낌 없이 거리를 활보할 수 있는 나라, 대한민국을 이런 나라로 만든 사람들은 대체 누구인가? 간첩법 개정은 더는 미룰 문제가 아니다. 해외 입법 사례를 봐도 간첩 행위를 적국과 외국으로 구분하지 않는다. 국익 앞에 결코 이해관계가 존재해서는 안 된다. 국회는 국가안보와 산업 경쟁력을 보호하기 위한 관련 법과 제도를 신속히 정비해야 할 책임이 있고, 이에 우리 창원시의회는 다음과 같이 강력히 건의한다. 하나, 국회는 국가안보와 국익 보호를 위해 관련 법과 제도를 개정하라. 하나, 더불어민주당은 즉각 간첩법 개정에 동참하라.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 창원시의회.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